요즘 이상하지 않나요? 평소엔 조용하던 앱들이 갑자기 이것만 하면 돈 준다는 메시지를 띄우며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설마 공짜 돈을 주겠어? 그런데 이건 실제로 돈을 줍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확산되는 보상 방식, 바로 airdrop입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왜 airdrop을 하는지, 그리고 왜 지금 시작한 사람들이 더 크게 벌고 있는지 딱 필요한 내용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부업이나 사이드 잡 없이 살아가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월급은 그대로고 고정비는 줄지 않고 갑자기 생기는 지출도 많아졌죠. 이런 이유로 저는 이벤트가 보이면 바로 참여합니다. 별거 안 했는데도 십만 원, 팔만 원, 오만 원씩 바로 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에 이 정도면 한 달 팔십만에서 백만 원은 금방입니다. airdrop은 복잡한 개념이 아닙니다. 플랫폼이 신규 회원을 유치하거나 사용량을 늘리기 위해 조건을 충족하면 보상 지급을 하는 아주 단순한 구조입니다. 네이버에 airdrop 검색만 해도 매일 수많은 이벤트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신규 스타트업 증권 플랫폼을 추천드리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형 플랫폼은 보상이 적고 선착순 경쟁이 심합니다. 조금만 늦으면 참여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부업으로 유지가 어렵습니다. 반대로 신생 플랫폼은 혜택이 훨씬 많습니다. 경쟁이 치열해서 리워드를 많이 주지 않으면 고객을 끌어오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현금 보상이 많다는 겁니다. 물론 airdrop이 그냥 아무 조건 없이 돈을 주는 건 아닙니다. 각 플랫폼에 정해진 조건을 충족해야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 참여한 플랫폼은 로그인만 해도 선착순 일만 원이 지급됐고 간단한 미션을 하니 십만 원이 추가 지급됐습니다. 시간 대비 수익은 정말 괜찮은 편입니다. 십 분 투자해서 오만 원 벌 수 있다면 굳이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선착순이나 추천 방식 이벤트는 못 받으면 그걸로 끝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백 퍼센트 확정 지급 이벤트만 선택합니다. 어떤 플랫폼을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벤트 정보를 찾기 어렵다. 검색이 익숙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남겨주시면 플랫폼별 조건, 이벤트 정보까지 정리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익이 좋다, 간단하다 말해도 시작하지 않으면 수익은 영원입니다. 사십, 오십 대 구독자분들도 직접 참여해서 실제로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처음부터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좋은 부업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